그리고 다수의 단작들을 함께 해주시면서 남궁민 PD님께서 6일전 2천 만에 스토브리그에서는 단연 상위권 야구팀 드림즈 남궁민 이승기 경기해 주셔서 네, 아무튼 촬영중이니까 1단 여성 우승 김도원 역을 맡으신 그리고 박은빈 씨. 이번 역을 위해서 다정하게 머리까지 가로매는 네, 그리고 화면 중간 드림즈 우정을 손에 움켜쥐는 낙타라는 우정을 직원. 네. 감독 씨 얼굴이 너무 빨개져서 감독 씨 찾아서 함께 네. 사회생활을 한다는 짜잔. 역시 오늘 거꾸로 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야구에 대해서. 그렇게 야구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상태로 시작하는 인물은 아니라서 그 대본에 좀 더 많이 집중하려고 정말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좀 굉장히 딱딱하고 말투 자체도 다나까 수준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표현을 많이 하지 않으면서 묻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많이 연구를 하면서 연기를 했고요.
일은 잘하시지만 그 외에 사회성이 좀 이제 아랫사람으로서 너무 상사가 사회성이 결여되어 있다라는 <laughs> 느낌을 받을 때 상당히 피곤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단장님 같은 분과 일을 한다면 10년 동안 드림즈에서 일해왔지만 좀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네, 드라마니까요. 네.
쉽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여러분들이 저희 팀을 응원하게 될 거고 결국은 위로받고 뭐 희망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완벽한 서사라고 생각합니다. 야구에 대한 전문 지식, 배경 지식이 없어도 편하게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완벽하고 탄탄한 서사가 스토브리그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작품도 훌륭해서 이번 캐릭터가 조금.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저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공감도 일으키고 또 거기에 또 많은 위로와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